우리 안전한 공사와 좋은 환경과 순조로운 일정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새 성전 건축이 이루어질 때 공사에 임하는 이들을 하나님의 생명싸기로 지켜주시고 일체의 안전사고도 없게 하옵소서. 계약 및 허가와 금전 출납의 모든 일정에 차질이 없게 하옵소서. 방해하거나 피해를 입는 이웃이 없게 하시고 예정된 공사 기간과 일정 하옵소서. 새 성전이 온전히 하나님과 헌당되기까지 모든 과정을 순조롭게 하옵소서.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안타까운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그 돌보심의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저희들 하나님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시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불러주셨사오니 이곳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복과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그래야만 저희들 이 험한 세상 넉넉하게 이기며 승리하며 또 하나님 세상에 시험 들지 않고 저희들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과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 하나님의 그 힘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주님의 기쁨으로 날마다 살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으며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즐겁게 만들 수가 있는지 하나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전진하며 나아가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하나님 안타까운 마음과 그리고 또 아버지 안타까운 문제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찾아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문제가 믿음으로 풀려나게 하시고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음을 깨닫고 더 큰 문제가 내 영이 죽어감으로 인하여 사망의 잠에서 내가 깨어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안타까워하며 가슴치며 하나님 울부짖으며 기도하며 회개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기울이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만드는 온전한 하루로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찾아와 주시고 자정하여 주시고 이곳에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나의 힘이 되신 나의 능력이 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찬양하는 이 하나님 아버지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우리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매와 요단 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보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어, 어떤 사람이 어, 예수님의 제자인가, 도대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 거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기를 원하는데, 어, 우리 오늘 본문인 이 칠 절을 비롯하여 계속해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어, 세 부류의 종류의 사람이 지금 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어떤 사람들이냐, 오늘 본문 보니까 많은 무리들이다라고 그렇게 어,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열광하면서 따랐다는 겁니다. 어, 이게 예수님의 제자인가? 또 둘째는 보니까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본 이 악한 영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부류는 또 어 십삼 절부터 쭉 보니까 아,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정말 제자들과 제자들이라고 그렇게 부르시자 곧 어, 이 예수님을 따랐던 열두 명의 제자들이 진짜 제자인가, 그겁니다. 과연 예수님의 제자고 참된 제자라면 어떤 자들인가? 이렇게 많은 부류들이 있는데 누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인가? 우리 칠 절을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셨대요. 이 바다는 아마도 우리가 잘 아는 이 갈릴리 바다가 아닐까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왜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로 물러가셨는가? 뭐 특별한 이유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 이 우리가 짐작하면은 그동안에는 예수님이 얼마나 이 많은 사역을 했습니까? 많은 사역을 하다 보니까 뭐 지칠 대로 지치고, 그리고 또 예수님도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아마 그래서 휴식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 이 갈릴리 바다로 예수님이 이 가시지 않았나. 그래서 한적한 곳을 찾다가 가신 곳이 바로 갈릴리 바다였을 것이다 라고 어, 그렇게 추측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만히 놔두지를 않습니다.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그냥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 쉴 수가 없습니다. 어, 여전히 오늘도 마찬가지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누가 따랐대요? 큰 무리가 따랐다라고 어, 말씀합니다. 이번에는 큰 무리라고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죠. 이 큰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기적과 권능에 관한 소문을 막 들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큰 무리가 됐다는 겁니다. 어, 이 사람들이 또 예수님께로 나왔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귀신도 물리쳤다는 소문을 갖다가 듣고 나왔는데 이 큰 무리 가운데 대부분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수님께로 따라다닌 사람들은 뭐 병자들이겠죠. 자신의 어떤 병을 낫기 위해서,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졸졸졸졸졸 가는 곳마다 따라 따랐다는 거예요. 과연 어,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가 그거죠. 음, 예수님의 제자가 도대체 뭔가? 어, 내 필요를 위해서 따라다니면 그게 예수님의 제자인가? 어, 그 많은 무리들 중에서도 아마 모두가 거의 대부분이 환자들이었겠지만 또 그 중에서는 환자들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들도 예수님의 그 소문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아마 좀 이렇게 왔던 사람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죠? 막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어떤 분이길래 그렇게 기적도 행하고 그 기적 행하는 걸 내가 눈으로 한번 보고 싶다 해가지고 따라왔던 사람들도 굉장히 어, 저는 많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팔 절 보니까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일을 듣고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이 갈릴리 지방에 사는 사람들만 온 것이 아니고 반대편에 사는 사람들도 오고, 또 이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사람들도 오고, 배를 타가지고 또 오고, 또 팔레스틴 이 전 지역, 이스라엘이라는 전 지역에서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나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얼마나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어떤 소문이 났길래 전국 방방곡곡에서 예수님을 만나보겠다고 이렇게 찾아 나왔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어, 아마 지금 말하면 아이돌처럼 그냥 막 한번 보겠다고 그냥 막 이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콘서트장 같아요. 그냥 마치 어, 가가지고 한번 이 열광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 손 한번 잡고 또 이 막 사인 한번 받고 아마 이런 어떤 모습을 여러분들이 상상하면 됩니다. 과연 그런 자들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사람들인가? 예수님이 생각하는 참된 제자들인가? 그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뭔가? 왜 예수님을 따르는가? 그걸 여러분들이 물어보셔야 돼요. 어, 다양한 아마 각각 그냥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왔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기를 원하는데 어, 저에게도 질문이 되고 여러분들에게도 질문이 되죠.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가? 왜 그토록 열망하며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가? 그겁니다. 이 새벽에 왜 우리가 이 나와가지고 예수님께 기도하는가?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가? 무엇 때문에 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로 찾아 나오는가? 그걸 저와 여러분들은 곰곰이 한번 어, 내 마음의 질문을 한번 던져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내 속에서 대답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내가 왜 예수를 믿는가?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는가? 혹시 예수를 믿는 목적이 이 큰 무리들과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가? 그겁니다. 이 큰 무리들은요, 각자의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이 뭐냐? 병을 낫기 위해서, 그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아니면 호기심으로 한번 그냥 예수님과 관계를 두면 내가 유명인이 될까봐 뭐 그럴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자꾸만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까지도 하나님이 보셔요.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은 과정을 보신다고요. 하나님은 동기를 보신다고요. 동기를 본다는 것은 왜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걸 하나님이 보셔요. 무엇 때문에 네가 나를 찾느냐? 네가 나를 믿는 목적이 뭐냐? 동기가 뭐냐? 왜 이런 일을 했느냐? 착한 일을 해도 왜 했느냐? 무엇 때문에 했느냐? 그걸 하나님이 보셔요. 구제를 한다고 해서 이 구제가 만약에 목적과 동기가 잘못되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안 받으셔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동기까지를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과정까지를 쭉 보시, 이게 마음이거든요. 하나님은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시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읽으셔요. 우리의 마음을 알아요. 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에게 찾아 나와서 나를 이렇게 따라오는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를 사랑하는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네가 봉사를 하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네가 남을 돕는가?
그걸 본다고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 동기를 몰라요. 그 마음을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는 행동 결과만 우리는 봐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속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슨 목적을 가지고, 어, 정치인들은 그렇잖아요. 정치인들은 <laughs> 뻔하잖아요. 어, 이 선거 때가 되면은 정치인들은 그냥 뭔가 하는 척하고, 그런데 우리는 몰라요, 그 정치. 그런데 그 결과를 보면은 아, 저 사람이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다 하는데 정치인들은 다른 꿍꿍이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날만 바짝 착한 일하고 좋은 일하고, 그리고 우리는 다 속아 넘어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하나님은 동기까지를 보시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가 뭔가 그겁니다. 이게 참된 제자와 연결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요, 참된 제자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갖다가 예수님은 몸소 보여주신 분이거든요. 참된 제자는 이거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갔습니다. 이건 뭐냐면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랑하면은 액션이 나오게 돼 있어요. 사랑하면 행동이 나와요. 그게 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너희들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직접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이건 아무나 못하거든요. 이게 아, 참된 제자의 모습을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신 것이죠. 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여러분들 무슨 기도를 하셨는지 알죠? 어, 예수님도 인간의 생각으로는 십자가를 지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셨잖아요. 무슨 기도를 했느냐? 하나님, 이 십자가를 지는 것 나의 원대로 되지 마시고 내 뜻대로 되지 마시고. 그런데 그 속에는 아마도 뭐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예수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얼마나 십자가에 어, 지기가 힘들었으면 그런 기도를 했을까? 내 원대로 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기도 속에는 뭔가 하면은 이게 어, 이 그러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따르겠다는 거예요. 그게 제자입니다. 제자. 어, 비록 나는 하기 싫지만 이게 원한다면 기꺼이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올바른 기도잖아요. 어, 그래서 이것이 예수님의 모습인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이 어, 결단한 참된 제자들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 돼야 되지 않을까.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닮아가야 되는 게 제자가 아닌가. 그죠? 오늘 본문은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 많은 무리들이 몰려드니까 예수님은 이들을 갖다가 피하기 위해 가지고 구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다, 준비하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어, 여기서 제자들은 또 예수님께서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쓰실 수 있게끔 움직일 준비를 갖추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또 필요한 거죠. 예수님이 필요할 때마다 미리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이런 헌신과 이런 섬김과 성실함을 제자들을 통해 가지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제자잖아요. 예수님이 필요한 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고 대기하는 것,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굉장히 기뻐하는 거죠. 어, 이 당시에 여러분들 많은 이 무리들은, 그러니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졸졸졸졸 따라다닌다고 해서 제자냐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무리들은 왜냐하면 그 나름대로의 어떤 목적과 나름대로의 따르는 이 각각의 이 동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자기만의 유익이, 유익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어, 진정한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당시 많은 사람들은요, 어떻게 병을 고침받았는가 하면은 이걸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뭐 엄청 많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일일이 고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당시 그게 참 예수님의 은혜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요, 어, 싫든 좋든 뭐 나를 갖다가 이용하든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 왔거든요. 약한 자를 고치기 위해서, 어, 그리고 또 포로잡힌 자들에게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병자들이 나를 믿든 안 믿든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은 그들이 모두 자체가 너무 불쌍히 보이기 때문에, 불쌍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래서 일일이 일일이 고칠 수는 없지만 이, 이 당시 병을 고침받는 이 행동은 어떤 행동이었냐면 예수님의 몸을 만지기만 하면 병이 고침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밀쳐서, 오늘도 그렇잖아요. 예수님을 막 한번 만나기 위해서 막 그냥 만지기 위해서 그냥 막 서로 밀쳐가지고 예수님을 갖다가 막 손을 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손을 대는 순간 병이 고침받는 거예요. 병이 낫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무리들이 그냥 막 서로 밀쳐가지고 예수님을 막 터치하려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막 예수님께로 몰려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예수님은 알아요. 그래서 그게 은혜라는 겁니다. 알면서도 괘씸하고 내 앞에 이렇게 참된 제자의 모습이 아니지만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나를 따라온 이 사람들을 그냥 돌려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능력이 나가도록 만진 사람마다 이렇게 낫게끔 그렇게 예수님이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굉장한 은혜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큰 은혜죠. 어, 그러니까 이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그냥 병 고치고 기적을 베푸는 사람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 그게 예수님의 위대한 어, 능력입니다. 나를 이용하든 나를 뭐 사용하든 뭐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은 그걸 아랑곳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신 목적 자체가 그거잖아요. 그죠? 사람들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구원하고 어 그러니까 은혜를 베풀어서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답니다. 어, 그런데 십 절을 보니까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다라고 말합니다. 그 중에서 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오늘 십 절에서 말하는 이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특별히 많이 몰려왔대요. 여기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의 병이 뭐냐 이겁니다. 병으로 고생하는 자의 병 뭐냐, 그죠? 어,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의 병은 하나님의 채찍질, 이걸 갖다가 주석에 찾아보면은 이 문법에 어떻게 분류되어 있냐면 하나님께 채찍질, 징벌, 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겪는 이 병이 뭐냐? 어떻게 이 병이 왔는가? 왜 병이 왔, 왔, 왔겠어요? 자기의 지은 죄 때문에 병이 왔대요. 죄 때문에. 어, 이런 자들이 예수님께로 많이 왔다는 겁니다. 징벌받아서 자기가 지은 이 죄의 대가 때문에 병이 생긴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병은 어떻게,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이런 사람들의 병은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병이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의 죄를 고백해야죠. 자신의 죄를 어, 어 그러니까 이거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고 죄사함 받고 회개하고 그래서 두 번 다시는 그와 같은 죄를 갖다가 범하지 않으면은 그 죄는 아, 그 병은 낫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런 병은 여러분들 누구만이 고칠 수 있습니까? 의사들도 못 고쳐요. 누구만이? 예수님만이 이런 병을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이걸 알고 무조건 그냥 예수님께로 나와가지고 예수님을 한번 이렇게 터치하기를 원했거든요. 어, 만지고자 그렇게 몰려왔다는 겁니다. 어, 예수님은 어떤 병이든지 고치시잖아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해야 될 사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앞뒤 안 가립니다. 예수님은. 어, 죄든지 아니든지 뭐 상관없이 그냥 예수님 앞에 오는 모든 병은 예수님이 고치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의사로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의사. 아, 그렇기 때문에 고쳐야 될 의무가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또 보시면 누가 나오느냐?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님을 보면은 그 앞에 엎드려 가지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십일 절에 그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귀신들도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 귀신이 대단한 존재죠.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보, 그 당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없었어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갖다가 뒤늦게 안 거죠. 몰랐어요. 그런데 귀신은 딱 보면 압니다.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딱 보면 알아요. 어, 이에 예수님은 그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앞에서도 굉장히 꾸짖었고 또 지금도 엄하게 굉장히 꾸짖고 경고합니다. 절대로 너희들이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라고 알리지 말라. 그렇게 어, 굉장히 야단치죠. 어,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엄하게 꾸짖었는데 첫째 뭐냐면 악한 영이 예수님을 향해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다는 것. 둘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 악한 영들이 그 앞에 엎드려졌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어, 예수님께서 악한 영에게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갖다가 못하도록 꾸짖었다는 것. 왜 그럴까? 예수님은 악한 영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갖다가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왜 꾸짖었는가? 우리는 이제 다 압니다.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아들로 이 드러낼 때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사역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 사탄이 교묘하죠. 그죠? 우리는 이 사탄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자체를 갖다가 야, 대단하다, 대단한 사탄이 믿음을 가져 있구나, 하나님을 찬양하네, 영광 올려드리네, 이렇게 생각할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 동기를 보신 거죠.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막 우리에게 칭찬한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막 이 칭찬을 갖다가 곧이곧대로 받으면 안 되고, 예수님은 이 악한 영의 정체를 갖다가 분명히 알죠. 그래서 예수님의 정체를 갖다가 이 악한 영은 교묘하게 밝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탄에 넘어가면 안 돼요. 사탄은 광명의 천사로 우리를 교묘하게 교묘하게 꼬셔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사탄의 밥이 됩니다. 사탄의 종노릇해서 이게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으로 착각하고 계속 그냥 사탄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갖다가 밝혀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구속사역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꾸짖었다는 겁니다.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에 정체가 드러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못 집니다. 어, 그걸 예수님이 알기 때문에 야단친 거죠. 절대로. 어, 그런데 이 사탄은 하나님의 아들로 정말로 믿고 공격했는가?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라는 지식을 가져도 여러분들 그들이 예수님을 예배하고 섬겼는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섬기고 믿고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고 이게 참된 제자인데 사탄, 이 악한 영은 참된 제자가 아니죠. 예수님을 그런 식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내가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많은 어떤 어, 예수님을 잘한다고 해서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요. 어, 여기서 원하는 게 뭐냐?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되고 이 믿음이 어디까지 연결이 돼야 되냐? 우리의 삶까지 연결이 돼야만 제자입니다. 삶이 연결이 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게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지식으로 믿는 것은 누구나 다 믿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내가 잘 믿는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게 잘 믿는 게 아니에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잘 믿는 것은 뭐냐면 반드시 사랑하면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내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삶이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그게 열매거든요. 삶의 변화가 없으면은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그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우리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아 행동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행동과 언어가 변하고 뭔가 가정에서 뭔가 이렇게 변하고 이게 보여야만 이게 열매로 나, 이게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까지도 연결돼야만 이게 뭐냐? 믿음, 참된 믿음이라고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보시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이 기다리던 메시아는요 힘의 메시아인데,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모습은 자신들과의 기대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왔기 때문에 아무도 메시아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제자가 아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예수님이 오신 목적, 사탄을 멸하고 죄의 권세를 깨뜨려 가지고 우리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려고 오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이 새벽에 꼭 기억하시고 진정한 자유를 오늘도 누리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내가 진정한 참된 제자인가 다시 한 번 더 기도 가운데 되찾기 바라고, 참된 제자가 아니었다면 이제부터는 삶의 영향까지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의 변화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참된 제자로 내가 거듭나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성령 충만하여 생명 살리는 영혼 구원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교회 건축까지를 위해서도, 아픈 분들을 위해서도 여러분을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